허허. 잠깐, 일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가보자, 가보자. 빨리 5개, 5개, 5개. 이쯤 되는데, 이쯤 되면 돼.
속보, 속보.
아, 영상 찍고 있다고! 90초 세우기 하고 있어, 지금. 나 블루 갈게요, 나 블루 갈게요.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 오케이, 진짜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오케이, 오케이. TNT 하나 설치하고. 오케이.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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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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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죽여야 돼, 다 죽여야 돼, 다 죽여야 돼. 오케이, 뭐야. 그리, 아, 블루 하면, 오케이. 블루 다 죽었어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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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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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옐로우. 어! 뭐야, 몇 초 만에 깬 거야? 헐. <laughs> 와, 잠깐 몇 초 만에 깬 거야, 이거? 잠깐 70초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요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실화입니까? 70초 만에? 70초 만에 깼어요, 설마? 와, 잠깐만요. 자, 그래도 3인전이지만 70초란 기록을 세운 게 어딥니까, 여러분들? 아, 아니, 한 10번 정도는 한 것 같은데 많이 힘드네요, 진짜. 기록 세우기란 게 엄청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일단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